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율법을 넘는 놀라운 사랑, 말씀을 따른 놀라운 믿음. 마태복음 팔 장 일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아와 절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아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신 후 한 나병 환자를 고치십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시자 한 백부장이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달라고 청합니다. 백부장이 주님이 집에 오심을 감당할 수 없으니 말씀만 하시면 하인이 나을 것이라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백부장을 칭찬하시고 하인을 고쳐주십니다. 본문 해설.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심. 예수님의 사랑은 율법의 규정을 뛰어넘습니다. 당시 나병 환자는 부정한 자로 간주되어 사람들과 격리되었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아와 고쳐주시길 간구했습니다. 사람들은 율법이 부정하다고 규명한 나병 환자를 비난하며 멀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손을 대시며 그를 고치셨습니다. 율법 조항보다 나병 환자가 당하는 고통에 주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손길은 부정함으로 인해 사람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그에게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경험하게 한 은혜의 손길이었습니다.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주님은 지금도 긍휼과 은혜의 손길로, 능력의 손길로 응답하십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온 한 나병 환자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나요? 은혜의 손길로 회복되길 소망하며 주님께 간구할 일은 무엇인가요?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가버나움의 백부장은 예수님을 감동시킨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중풍병으로 고생하는 하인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로마 군대의 지휘관으로 보통 주인이라면 하인의 고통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애로워서 예수님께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대답하십니다. 백부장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특별한 이유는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라는 그의 고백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말씀으로만 치유하실 수 있는 분임을 확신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놀랍게 여기시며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데 필요한 것은 말씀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하는 믿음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이 특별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믿음을 보시는 주님 앞에 나는 어떤 믿음을 보여드릴 수 있나요? 오늘의 기도. 제 상처와 아픔을 어루만져 깨끗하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요. 전능하신 손을 내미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 즉시 기쁘게 온전히 순종하게 하소서. 말씀의 능력을 신실히 믿으며 주님이 칭찬하시는 하루와 평생을 가꾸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